자, 천천히.
열어 열어 대기 대기 대기. 지금 가면 가면 바짝이야.
아이고.
나이스!
나이스 패스. 길게, 그렇지. 아이고, 흘려야지. 얘기해, 얘기해.
아 좋아 민수 좋아.
아, 민수 나이스.
아 좋아. 이거야.
앞으로, 그렇지. 자, 천천히.
나이스. 차분히.
아, 아니에요. 저 지난주에 두 달 만에 나왔거든요.
두 달, 아니, 아예 안 나왔잖아요.
네, 다리 아파가지고 안 나왔다가 두 달 만에 나와서 지난주는 좀 진짜 안 나왔어요. 너무 힘들고 발목이 발이 너무 아파서.
나이스 콜.
아이고.
예, 예, good. 벌려 벌려 벌려서 벌려서. Good, good. 앞으로.
공 못 차면 많이 뛰기라도 해야죠.
밀어줘 밀어줘 밀어줘.
그 맛에 열심히 하시죠.
아, 나이스.
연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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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다시.
진성.
나이스.
붙었다, 붙었다, 뒤에 붙어. 자,
나이스. 어, 좋았다.
침착 침착 침착.
나이스. 아.
야, 뭐야 뭐야.
뛰어 들어가는 거 봐.
나이스!
나이스.
상현이 계속 상현이 계속 브리핑.
언제 비 온다요. 가운데. 자, 유빈이 콜해 콜해.
뒤에 뒤에 뒤에.
와. 피지컬이 좋으니까? <laughs> 뺏기질 않아.
피지컬이 진짜 볼터치가 딱 조금만 길게 가도 바로 따라잡으니까.
어. 어. 오. 어, 큰일 날 뻔했네.
자, 왼쪽. 찬주 왼쪽 왼쪽. 찬주 라인 보고 라인 봐야지.
완전 라인 붙어 라인 붙어 라인.
야, 수비 라인 좋아. 반대 벌려.
나이스. 아, 좋았는데.
으, 까비.
나이스.
집중 집중.
줘야 돼. 달라고 얘기해 달라고.
민수 민수.
자, 윙 들어가는 거 봐야 돼.
윙백 윙백.
아, 나이스.
어, 나이스.
오.
나이스.
찬주.
나이스.
어, 어우, 어우, 잘했다.
나이스.
바로 올라와야지.
올리고.
라인 올라와야지 찬주. 기준아, 발바닥 하지 마.
거기서 더 올라가도 돼, 준성아.
찬주 뒷공간 준비.
쇼!
어, 이게 몰랐다.
아, 좋다.
안 돼.
김정훈 씨.
자, 찬주 왼쪽으로 좀 더 벌려줘야 돼.
나이스.
Good! Nice 아빠. 안 가도 돼, 안 가도 돼.
컷. 어, 나이스.
와, 뭐야!
오, 나이스.
뭐야! 안진현!
와, 지렸다. 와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! 와!
어, 뭐야?
못 찍었다!
야, 이거 이거 찍혔겠지? 이거 무조건 찍혔다.
아, 푸스카스다 이거.
와, 지렸다 이거는.
나이스!
어떻게, 어, 어떻게 들어왔어?
발리로 때렸어. 발리로요?
와.
진짜
각도도 없었는데.
각도도 없었는데. Far post.
진현이 아드레날린 지금 폭발해서 이제 네 쿼터 다 뛸 수 있겠다.
와, 이번 거 진짜 너무 잘 때렸다.
먹어, 먹어, 먹어. 먹어, 얘기? 나이스 커버, 우리 거.
킥이야?
샷!
라인 태워버려.
샷! 아씨, 까비. 나이스.
라인 태워, 라인 태워.
라인, 라인. 나이스.
Good!
샷! 들어가자! 샷!
찬주 가운데 좀 봐줘. 찬주 팔십칠 뒤에 팔십칠.
Good 가운데. 돌려 돌려 쉬운 대로 줘 쉬운 대로. 민아 쉬운 대로 뒤로 돌려버려 뒤로 돌려버려.
천천히 잡고 뒤에 주고.
자, 차분히. 자.
까비 까비 까비.
아, 나이스.
와, 나이스.
자꾸 배우기 시작했는데.
<laughs> 와, 너무 너무 좋았다.
아 좋다. 자 천천히 돌아 돌아 돌아.
너무 좋았다.
그렇지.
그렇지.
자, 찬주 올라가 찬주 올라가.
아, 저거 지켜줘야 되는데, 저기서.
아, 아쉽네.
까비 까비. 어메.
어우씨 뭐야.
와, 원더골. 아, 안 들어갔어? 들어갔어?
<laughs> 이게 들어갔네.
아, 들어갔어?
<laughs> 들어갔어요.
<laughs> 연기.
안 들어갔네. 야, 너무 없는데 이거는?
아 까비 까비.
우리 또 성현이한테 또 놀림 한참 당하겠네.
나이스 나이스!
아 불꽃 화이팅.
화이팅 화이팅!
찬주 콜. 자 왼쪽 침투. Good 야.
자! 나이스!
가운데로. Good.
와!
자 왼쪽 길게
Nice nice
나이스!
뻗어.
손 nice.
샤!
흘려줘도 돼. 오 nice.
아, good 패스! 저도 됐는데.
올려.
나이스! 크로스! 샤!
오.
아, 좋았는데.
오 까비. 돌려줘 쉽게 줘 쉽게.
샤!
오, 나이스 나이스.
아!
Nice nice.
어우, 킥 좋다. 샷! 와, 센터를 잘한다.
Good!
Good D, good D!
저는 지금 팀 어디 계세요?
저요?
네.
파우더 하고 있어요. 메이크업을.
메이크업 쪽.
아, 예. 그래서
네.
절 볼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.
킥도 좀 이상하죠.
아, 맞아요, 맞아요.
네. 그 뭐야, 그 저희 혹시 그 제가 애쉬랜드에 있는데 그 다음 달에 저희 부사장급이 이제 한국에 오는데 일단은 뭐 코로나가 하고 지금 하고 있으니까 좀 이렇게 연구만 찾고 좀 인사 한번 이제 드리고 싶어 하더라고요.
네네. 네.
그러면 좀 약간 어느 분 그나마 좀 약간 대외적으로 좀 미팅 좀 많이 하시는 부서분인지 아니면 대부분 팀 중에 상무님, 네, 네, 네.
아, 아, 팀장님한테 연락드려가지고 미팅 충분히 연락드려서 잡- 잡을 수 있는 거라서 어떤 어, 어, 어느 팀 어차피
아, 그러세요? 아, 네.
동기원 종합기술원에서 불러보실 거잖아요.
네네네. 그렇죠, 그렇죠.
네, 그러면은 어, 그냥 아시는 팀장님한테 아무한테나 연락드려도 어차피 팀장님들끼리 어, 어디 어디 뭐 방문하셔가지고 세미나 한번 하자 이런 식으로 공유가 다 되거든요.
네. 음, 네네. 네네.
그래서
어, 요즘에 아, 하게 되면은 저희 뭐 평소에 뭐 연구팀하고 이제 미팅하자고 해서 저희 집중 소비하는 거하고 이제 연구원분들 많이 팀이 있는데 너무 높으신 분이 와가지고 저희 내부적으로 좀 네.
음, 음, 음. 아,
좀 이쪽으로 인사드릴 수 있는 분들이 좀 있을까 싶어서.
아, 그러면은
버려 버려 버려! 네.
그러면 내용을 알려주시면은, 네, 알려주시면은 그 저희가 그 연구소 쪽에서만 공유가 되는 약간 부서가 있고 좀 약간 전체적으로 공유를 하는 테크니컬 세일즈 팀이라고 또 부서가 하나 있거든요.
네. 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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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 네. 오, 네네.
그쪽에 연결 드리면은 거기서는 아예 그냥 다 팀, 팀으로 내려와가지고 그 자리를 좀 대강당에서 잡는 일이 좀 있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아마 진행하셔도 될 것 같긴 해요.
네네. 음, 네. 저희는 그 그런 미팅, 이게 저희도 이제 실질적으로 많이 하진 않지만, 저희가 그
네네네.
올라간다.
쪽으로
Good.
네네네.
흘려줘, 흘려줘, 흘려줘.
신기술을 하는 게 있는데
네네.
육각이야.
그게 지금 그 이제 모기 그 속주나 이런 속주 알려나 모기 자체는 원래 이제 좀 이제 공간이
네네.
붙었다. 하나 간다.
들어가기 때문에 원래가 좀 많은 거 있거든요.
천천히, 천천히 우리 거 돌려.
아, 네네네네.
많이 네.
Good, good.
그러면은 저희 그 연구소 중에 조금 그래도 팀장님, 아, 저희
네. 네.
어, 좋다.
팀장님이 좀 나름 계신
네. 음.
손 끝까지.
분이어가지고 팀장님한테 아예 연결해드릴 거예요.
네네. 네. 그러면 제가 먼저 한번 연락을 드릴게요. 네.
네네네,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저희 그, 그 원혁 팀장님이라고 그 전직하는 그 뭐랄까 소장님이랑 거의 비슷한 연배 거의 계시거든요.
네네. 어, 어, 네네.
그래가지고 어, 얘기 드리면서
한주 손 들, 손 들고 콜. 유빈이도 크게 콜해줘.
근데 이제 저쪽 이제 고-
네.
들어갈 때 뒷공간 볼 때.
방문해 주시는 분도 좀 이렇게 높으신 분이어가지고
네. 맞아요.
아, 좋다.
아, 그러면은 어, 팀장님한테 연결 드려가지고 이런
같이 해, 같이 해, 같이 해! 같이 해!
네네.
자리를 만들고 싶어 한다 얘기를 드릴 테니까 그 내용 공개해 주면은 네네, 그건 제가 연결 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 네네네. 아, 제가 연구원들 총 네 가지 사업성이 있는데 스노클에서는 제일 높은 분이에요. 그리고 계속 공부하고 계신 거고. 먼저 혹시 그 여름 그 휴가 일정 보셨어요?
가운데로, 가운데로 한 라인 벌려.
저희요?
진영이가
그 팔월 삼, 사, 오. 네.
칠월 삼십 날 토요일 주여가지고
붙었다, 붙었다.
아, 그러면은
음,
뒤에서 붙는다 얘기해줘.
휴가는 안 겹칠 것 같아요.
그, 예, 그러시네요.
네네네. 네.
인코스만 좋아하시고.
음, 음, 음. 인코스도 안 겹치면 베스트긴 해요. <laughs> 거기 겹치면 이제 답이 없으니까.
예, 예, 예. 그러니까요.
어, 좋아.
사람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. 아, 그러면은 근무하셔.
인사, 인사.
아,
워낙 이제 성남이다 보니까
다시.
네.
그 시설을 잘 소개를 해주니까 이제 그리고 이제 그 친구가 저희
네.
까비, 까비.
처음에 시작하는 누가 보면
네네.
코로나
아,
아, 못 들어가고 정말
네. 그러면은 좀 약간 그, 내, 에, 그
전체적으로 예, 예, 예.
컨트.
약간 메일로 좀
네네네.
Good.
전달해 주시면은 제가 그거 토스해가지고 말씀드릴게요.
어, 네네. 아, 너무 모르겠네.
<laughs>
어.
붙었다. 아이고.
아, 이거 이제 좀 때리는 것 같은데?
음. 목요일
그러니까 보니까 엄청 그 비싸 올라왔는데 그게 딱 봐.
어,
딱 봐. 성열이 조금 더 좋아.
아, 그 기본 기본 피지컬 빠르긴 빨라.
자, 참주 볼 봐. 라인 보고 올라가면 돼.
나이스 컷.
뛰어 들어가, 뛰어 들어가. Good, good.
나이스!
가운데로 꺾어, 가운데로. 아이고, 나이스. 까비, 까비, 까비.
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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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아, 친구 좋아하는
이렇게 막 극한으로 올리면 이선에서 하면 냅다 뛰어 들어가면 하는 딱 진영이처럼.
발만 잘 떴어. 아, 타이밍.
공격수도 막 꿈틀꿈틀하고 막 수비수도
이번엔 좀 있는 것 같아요.
아, 우리 거다.
원래도
이건 청주 일산 일산
간다 간다 간다.
어, 나이스.
아, 나이스!
그때 그때 그 보시는 분 있으시죠?
아, 까비. 오. 오.
너무 멋있어요. 저 발목이 많이 좀 돌아가가지고 지금 진짜 천천히 안 돼요.
그래서 어이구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네, 완전 돌아가가지고
아,
볼 돌아가다가 돌아가요. 아니 이게 수, 저기 수비 풋살하다가 수비하는데 땅을 쳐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간 거예요.
아이고.
땅을 쳐가지고 진짜 너무 어이없게 다쳐가지고 인대는 괜찮으세요? 어, 근데 진짜 그래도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조심해서 뛰고 있긴 한데 비긴 계속 비기고 있는 것 같아요. 몇 대 몇이죠? 비기고 있죠 지금?
지금 비기고 있어.
비기고 비기고 있어요.
비기고 있어. 이 대 이로.
네.
여기 하나 넣고 저기 아까 전에 하나 들어갔어.
음.
아, 예. Nice nice nice.
아우, 뭐야, 뭐야?
이게 휘어서 휘어서 중앙으로 갈 줄 알았는데 골대로 그냥 골대로 들어가더라 이게.
안 붙어가지고. 언덕 올라왔어. 안 붙어가지고 때렸어.
아, 나 아까 세이브 하나 했잖아요.
나이스 나이스. 아, 꺼야겠다.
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데?
아?
이렇게 이십오 분이 빠르다고요?
아, 이거 눌러네?
잠깐만.